짹토로는 추석에
등산을 가요. 많이 본 광경 같은데. 뭐가 막 플레이스. 의심하시지 않아요. 등산 굉장히 특히 의지주의시네요.
택시 타고 오는 거야?
선생님, 등산 하시기 전에 신발을 꽉 메고 계시는군요.
올라가. 사실 신발끈 풀려도 그냥 올라갈 수 있는데 신발, 신발의 용도에 대해 의심하실까봐.
음, 그럼 풀고 가세요.
신발끈 풀려도 그냥 올라갈 수 있는데 신발의 용도에 대해 의심하실까봐.
푸른 언덕에 배낭을 메고 황금빛 태양 축제를 여는 광야를 향해서 계곡을 향해서 먼 동이 트는 이른 아침에 도시의 소음 수많은 사람
지치셨나요?
아니세요? 전화 와가지고 잠깐 쉰 거야.
여행을 떠나요. 메아리 소리가 들려오는 계곡 속에 흐르는 물 찾아 그곳으로 여행을 떠나요. 내가 가는 이 길이 어디로 가는지 어디로 날 데려가는지 그곳은 어딘지 알 수 없지만 알 수 없지만 알 수 없지만 오늘도 난 걸어가고 있네. 사람들은
자기야, 오은 아니야?
이지.
지금 <laughs> 엘베 앞에 산책 끝난 미른데 뭔 소리야?
노래 부르세.
메아리 소리가 들려오는 계곡 속에 흐르는 물 찾아 그곳으로 여행을 떠나요. 메아리 소리가 들려오는 계곡 속에 흐르는 물 찾아 그곳으로 여행을 떠나요. 굽이 또 굽이 깊은 산 중에 시원한 바람.
운동 소감은요?
별거 없네. 아니고 저 힘들어요, 여러분. 여기서 다시 생각해보세요. 여기가 입구거든요.
자기야, 그래도 해냈잖아. 오, 이번 추석 연휴에 우리가 큰 일을 해냈어.
언니도 가고 엄마도 가고 다 가?